이동관 위원장하고 어떤 관계세요?
대학교 선후배입니다.
어떻게 부르세요, 평소에?
이선배라고 부릅니다.
동관형이라고 부르는 경우도 많잖아요.
뭐 기분에 따라서 그렇게 부를 때 있지만 주로 이선배라고 부릅니다.
주로 그렇게 부르셔요, 사적인 자리에서는. 그 위원장님,
하도 많이 하시니까.
지금 계속 논란이 되고 있는데 그 제가 다 계산을 해보니까 수입 초과 지출이 오 년간 이억 사천만 원 정도 돼요. 이 근거를 주지 않으면 이거 인사청문회 검증하는 자체가 의미가 없어져요. 그래서 이걸 반드시 오늘 저녁 식사 전까지 좀 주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제가 여섯 개를 제출해놨습니다. 지금 여섯 개 분야로 해서 그동안 제가 요청했는데 주지 않은 자료를 그것도 좀 같이 좀 챙겨주시면 좋겠고, 몇 개는 지금 왔다고 그러더라고요. 아까 제가 제출해놓고 와서. 두 번째는 인사한 명단을 한 사오십 개 봤다고 그러시는데 그 본 것 중에 갖고 계신 것, 지금 돌고 있는 거 이런 것 있는 대로 좀 주시면 좋겠어요. 특히 지난 금요일에 케이비에스 관계자들과 미팅을 해서 공적 업무 관련한 논의한 내용 그거 같이 주시고, 세 번째 추가로 좀 말씀드리는 겁니다. 최경영 기자와 홍사훈 기자가 시사 프로그램 진행을 멈추고 퇴사한 이유와 이 같은 인력 유...
자, 진행하십시오.
예, 정말 어려운 시기에 케이비에스 사장을 맡으셨습니다. 그러시죠?
네.
예. 보통 저거 표를 한번 보시면 굉장히 극단적으로 지금 우리 사회에 케이비에스, 공영방송 케이비에스를 보는 시각이 다른데, 되게 비판적으로 보는 분들은 이른바 이명박 정부 때의 방송장악 언론 탄압 프로그램이 그대로 진행되고 있다. 그때 어떻게 진행됐느냐를 분석해 놓은 연구자들이, 학술 연구자들이 분석해 놓은 걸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 단계가 사전 정지 작업입니다. 지금으로 치면은 윤석열 대통령의 최측근인 이동관 방통위원장을 임명을 했죠. 그렇게 해서 방통위의 인적 장악을 하려고 하는데 지금 잘 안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에서도 무리해서 두 번째 단, 단계로 각 방송사에 이 낙하산 사장을 투입합니다. 지금 이제 사장님이 이제 그렇게 받아들여지고 있, 이제 후보자님이 그렇게 받아들여지고 있는 거예요. 낙하산 사장으로. 그 다음에 그렇게 하고 나면 지금 돌고 다니, 돌아다니는 그 편파적인 간부 인사를 해서 같이 통제할 수 있는 체제를 갖춘다고 합니다. 그러고 나서 그렇게 인적 장악이 다 되고 나면 그동안 목표로 삼았던 불공정하다, 편파적이다고 하는 라벨링을 해서 거기에 해당되는 직원들을 내몰거나 한 대로 이제 인사조치를 하는 그런 탄압을 하게 되고, 그렇게 된 다음에, 그렇게 한 다음에 정부에 비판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프로그램을 폐지 또는 축소하고, 그 다음부터 이제 권력의 입맛에 맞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진행이 된다. 교체하는 과정이 이루어진다. 어떠세요? 연구자들의 분석인데. 연구자들이 저렇게 분석을 해요. 엠비 정부 당시 저랬다라고. 근데 지금 비슷한 과정을 지금 거치고 있다. 어떻게 보세요?
제가 낙하산 사장 투입 단계라면 그 다음 단계는 저는 아래 적시안권 전혀 다르게 케이비에스를 운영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어떻게 해요? 어떻게 다르게 하실 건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공영방송의 정체성을 제대로 확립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낙하산 사장은 인정하시는 거네요?
그게 제가 그 이 단계라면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분명하게.
어떻게 해서 케이비에스 사장에 응모하시게 됐습니까? 누가 권유했습니까?
권유한 게 아니고 제가 모두 발언에 말씀드렸듯이 관훈클럽 포함한 언론단체 활동을 하면서
대한민국 국민들 중에, 그리고 이 방송을, 이 인사청문회를 보고 계시는 국민들 중에 지금 그 말씀, 정말 내, 나 혼자 자발적으로 내가 케이비에스 사장이 되려고 나섰다, 이런 일을 해보기 위해서, 그것도 아까 인사 말씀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부족한 게 많은데 그렇게 믿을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 뭐 믿는 사람도 있고 안 믿는 사람도 있겠지만 말씀하신 대로 케이비에스 사장이 굉장히 어려운 자리라서 어 이걸 굳이 제가 어 제가 선택한 데는 제 나름대로 언론에서 소신이 있어서 선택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 서로 안 맡으려고 하니까 하신 거예요. 자, 편집국장까지 하신 분이 이런 인사청문회에서 그렇게 말씀하시면 되겠습니까? 말씀하세요. 괜찮습니다. 어느 분입니까? 케이비에스 사장을 좀 맡아서 일해달라.
사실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사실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없습니까?
예, 없습니다.
이동관 사장, 이동관 위원장이 말을 건넸잖아요. 윤, 저, 윤석열 대통령의 의지에 따라서 뭘 그걸 아니라고 하십니까?
보셨습니까? 저는 그런 적이 없습니다.
지금요, 박민 후보자께서 케이비에스 사장 응모를 혼자 내가 알아서 케이비에스 좀 바로잡아 보겠다고 나섰다, 이렇게 믿는 사람이 있을까요? 있겠습니까? 그리고 그런 인사를, 죄송합니다. 저도 정부 일 해봤는데요. 하지 않습니다. 문화일보에서 편집장 할 때 그렇게 하십니까? 아무 뭐가 없는데 정치부장을 제가 해보겠습니다. 그럼 시키세요? 아니, 왜 그렇게 발뺌을 하세요? 그렇게 하셨어요? 실제로?
예, 실제로 그렇게 했습니다.
이동관 위원장하고 어떤 관계세요?
대학교 선후배입니다.
어떻게 부르세요, 평소에?
이선배라고 부릅니다.
동관형이라고 부르는 경우도 많잖아요.
뭐 기분에 따라서 그렇게 부를 때 있지만 주로 이선배라고 부릅니다.
주로 그렇게 부르셔요, 사적인 자리에서는. 그 엊그제도 예전에 법조 언론인 클럽 분들하고 모여서 상황 공유하셨죠? 그 자리에서도 동관형이라고 하셨죠?
누구를 엊그저께 이동관, 아, 지난주에
지난주에요. 인사청문회 준비하시려고 만나셨잖아요. 당시 집행부 분들하고 통화도 하고.
이동관 선배를 인사청문회 관련해서 만난 적이 없습니다.
아니, 이동관, 이동관 위원장이 아니라, 아니 지금 아무도 믿을 수 없는 얘기를 내가 스스로 나섰다.
그러니까 그 정확하게 누구, 누구랑 만났는지, 예.
알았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나중에 다시 하기로 하고요. 자, 지금 모두 발언을 보니까 제가 깜짝 놀랐는데 저렇게 바뀌었어요. 실제 저희한테 배포한 자료에는 지금 우리 언론계는 한편으로 사회의 이념적 양극화 현상을 재현하는 것을 너무 심화시키기도 합니다. 이렇게 돼 있었어요. 원래 저희들 자료에는. 근데 실제 하실 때는 지금 우리 언론계는 가짜 뉴스가 왜곡된, 가짜 뉴스가 왜곡된 주장들이 사실과 진실을 압도하고 있습니다. 왜 저렇게 바꾸셨습니까?
어제 양도 좀 많고 집에 가서 다시 쓰는 과정에서 표현을 좀 바꿨고, 이 밑에 내용은 제가 케이비에스, 케이비에스 이사회 면접에서 사용했던 표현입니다.
아니 근데 굉장히 다르잖아요. 내용 자체가. 가짜 뉴스가 등장한 배경을 제가 여쭙는 거예요. 왜 갑자기 가짜 뉴스가 나옵니까? 케이비에스 오늘 인사청문회 인사...
지금 언론계가 이렇다는 이야기고, 이건 제가 케이비에스 이사회 면접에서 썼던 표현입니다. 모두 발언에서.
자, 제가 지금까지 하시는 걸 보니까 매우 위험하고 무모한 일을 하고 계세요. 만약 내가 정부의 어떤 인사로부터도 제안을 받지 않았는데 스스로 나섰다 라면 정말 어울리지 않는 분이 와 계시는 거고, 낙하산 인사라면, 사장이라면 더 위험하고, 그래서 지금 많은 언론계 연구자들이 다들 지금 안 된다고 반대 운동을 펼치잖아요. 위험한 이유가 두 가지인데, 하나는 방송 제작 여기에 개입하려는 의지가 너무 충만해 있어요. 지금 바로잡겠다는 뜻으로. 두 번째는
마무리해 주십시오.
마치 상업 언론에, 그러니까 문화일보라고 하는 상업 언론의 편집장을 하시는 분이라서 그런지 모르는데, 공영방송의 언론 기능에 대한 이해가 상업 언론에서 했던, 그러니까 오히려 전혀 다른 편파적인 방, 방송사로 공영방송을 몰고 갈 것 같은 그런 위험함.
자, 마무리해 주십시오.
제가 이따 다시 한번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를 여쭙도록 할 테니까요. 그 사이에 지금이라도 잘 생각해 보셔요. 제 말, 말이 엉뚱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따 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부르세요, 평소에?
이선배라고 부릅니다.
동관형이라고 부르는 경우도 많잖아요.
뭐 기분에 따라서 그렇게 부를 때 있지만 주로 이